아, 카드로 그 할부로 했으니까 계속 매달 이제 또 나오는구나.
할부금 갚으려면 12개월이나 남았는데 인생 망했어. 아이씨, 잠깐만. 여기서 다가 아니지. 내가 쓴 돈이 신혼 가정가구 풀세트 4천만 원.
그치.
스드메 예약금 중도금 300. 300. 신혼여행 멕시코 칸쿤.
칸쿤 비싼데.
환불 불가.
환불 불가라고? 와, 미쳐버리겠다.
혼자라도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거?
예물 800. 합의 6,500. 6,550.
와, 어떡해.
인생 망했어.
이게 다 빚이에요, 이제. 다 빚이야, 이거. 쓸모도 없는 거.
야, 이 가전이랑 가구들이나 어떻게 좀 해봐. 보고 있으면 속에서 찬물이 나. 아유, 확 불사질르든지 해버리자, 좀.
저거 또 팔면 중고잖아. 새 걸로 샀어도.
그렇죠. 반값 받나? 새 거라도.
닭발을 참 좋아하네요.
좋아하네요.
신혼 가정가구 풀세트 4천 맞습니다.
아, 중고 거래 하시는구나.
그럼요. 따로도 판매 가능하세요.
반값이라도 받아야 되니까.
그럼 건져야죠.
오, 팔았나 보다.
다행이다.
아유, 아까워라.
이미 결제한 수천만 원의 결혼 비용을 조금이라도 만회하기 위해 눈물을 머금고 신혼 가전을 헐값에 모두 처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 혹시 단무지 마켓?
아, 네. 이거 액자 사신다며. 네. <laughs> 여기요.
감사합니다.
털었다, 털었어, 털었어.
결혼하신다면서요?
네, 실은 내일이에요.
내일?
축하드려요.
아.
아니, 우리 오빠는 비싸도 그냥 다 새 거로 사라 그러는데 이 액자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요.
아, 왜 자랑하고 그래.
그래.
닭발집 앞에서 만나자고 하신 것도 진짜 인상 깊었어요. 우리 오빠가 닭발 무지 좋아하거든요. 아, 난 끔찍해서 못 먹는데.
좀 끔찍해요. <laughs>
우리 오빠 왔다. 저 그럼 이만.
오, 좋은 차 타고 왔어.
비싼 차.
SUV.
뭐야? 뭐야? 전 남편 전 남편.
잠깐, 저 맞는데? 씨, 아닌가? 씨, 차가 왜 저렇게 커진 거야? 씨.
에이, 야.
이게 부자가 됐어.
그러니까 정수 오빠 오늘 결혼한다고요?
아니, 걔 코인으로 대박 났잖아. 강남에 집도 있고 클럽에서 만난 어린 여자랑 금방 날 잡더라.
충분히 일어날 수 있어요.
어린 여자? 6개월 전만 해도 나한테 매달려서 울며불며 막 그랬던 찌질인데. 씨.
우와, 6개월 만에?
이건 너무 막장 아니에요? 이거 있었던 일이라는 거예요?
아, 근데 있었던 일입니다.
있었던.
오. 이 결혼 무효야.
이 결혼 반댈세.
저는 막대한 손해를 메꾸느라 아직도 괴로운데 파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코인으로 대박나 결혼이라니요.
그쵸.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열받지.
그렇죠.
네가 여길 왜 와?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우리 이미 끝났어. 6개월 전에 파혼했다고. 잊었어?
파혼은 파혼이고 난 아직도 결혼식으로 날린 비용이랑 할부금에 그지처럼 살고 있는데.
그렇죠.
그치.
그거는 내가 미안하게 됐다.
미안하게 됐다?
미안하게 됐다?
나
열받고 억울해서 나 도무지 이대로 못 가. 내가 결혼식 비용이랑 파혼에 따른 정신적 피해 보상 보상해줘!
해줘야죠.
그렇죠.
정신적 피해 보상? 네가 6개월 전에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 너 왜 이렇게 질척대냐?
어?
자기야, 나 버리지 마, 자기야.
다시 가요! 자기가 이렇게 질척거린 사람인지 몰랐지.
자기야.
개쓰레기가.
그리고 내가 기다려달라고 매달릴 때 우리 친구 너야. 그 6개월만 아니 3개월만 줘. 내가 원상복구 꼭 시킬게, 제발.
다시 연락하지 마.
이제 와서 피해를 보상을 묻는 애.
째째하다.
못났다.
이대로 억울한 마음을 참아야만 하나요?
아유.
제가 전 약혼자에게 보상받을 길은 없는 건가요?
아니 그 실제로 이런 일이 좀 일어납니까 진짜?
그렇죠. 이제 이런 게 실제로 뭐 파혼의 사유가 돼서 찾아오시는 분들도 꽤 계시고요.
꽤 계세요.
네, 상당히 많이.
왜냐면 영끌족 많았잖아요.
그렇죠.
아니 저희가 너무 궁금한데 지금 이 영상에서 이 사건, 이 여자분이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까 이거?
예. 뭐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지은 씨는 정수 씨에게 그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는데.
있다고요?
예.
다행이다.
이제 그 파혼이라고 하는 걸 이제 저희 민법에서는 약혼의 해제라고 이걸 규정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민법 제806조에 보면은 그 일방의 귀책 사유로 인해서 그 약혼이 해제된 경우에는 그 귀책 사유 없는 당사자는 귀책 사유 있는 상대방에게 손해를 배상을 청구를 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은 씨가 이렇게 신혼가구, 가전 등을 중고 거래로 팔기도 했잖아요.
예.
그러면 이 같은 경우는 얼마 정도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전체 금액이 한 6,500이라 그랬거든요.
그렇죠.
6,500만 원.
그럼 여기서 일단 사실상 가전가구를 제외한 나머지 스드메 비용이나 뭐 신혼 여행 비용 이런 것들은 받을 수 있는데 다만 이제 가전 가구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걸 제가 중고거래에서 뭐 너무 헐값에 1,000만 원에 넘겼다라고 하면은 그 제 손해는 3천만 원이 된다고 하는데 근데 그걸 전액 청구할 수는 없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 잔존 가치가 어느 정도 적정하게 산정됐다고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뭐 다 팔았더니 한 3,500은 나오더라 내지는 3천만 원 정도는 나오더라 이러면 그 차액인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를 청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많이 이렇게 보상을 받는 건 아니네요.
그렇죠.
생각보다.
내가
얼마?
피해 본 금액에 대한 거를 받는.
실제로 결혼을 위해 그 한 비용이랑 플러스 알파로 이제 정신적 피해에 대한 보상이 어느
네.
아, 그것도 얘기.
정도 있을 텐데요.
아.
근데 우리나라의 법원이 그렇게 그 위자료를 크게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크게 인정해주지 않더라고. 크게 인정해주지 않더라고.
그래서.
근데 이게 제일 화가 나는 건 약혼 했을 당시에 했던 코인이 그때는 떡락했는데 파혼 이후에 떡상을 했어요.
예, 그쵸, 예.
그러면 그 수익 금액의 일부를 좀 나눠받을 수는 없나요?
그 재산분할 청구권이라는 거는 그 혼인을 한 당사자들이 이혼을 하면서 부부 공동 재산에 대해서 이제 청구를 할 수 있는 권리인데 지금 정수 씨와 지은 씨 같은 경우는 아직 혼인에까지 이르지 않았기
네. 파혼이잖아.
그쵸, 그쵸.
때문에 그렇죠.
예.
약혼의 해제이기 때문에 이혼에 의한 재산분할 청구권이 발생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안 돼요?
아.
예.
아, 그래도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 그래서 또 다행이고
네.
예.
지은 씨도 얼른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한 또 삶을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NA 오리지널.